자, A, B, C, D, E, F 6대의 자동차가 모터쇼에서 그림과 같이 6개 부스에 전시된다고 한다. A 자동차는 B 자동차보다 출입구에 가까운 부스에 전시되고 B 자동차는 C 자동차보다 출입구에 가까운 부스에 전시되도록 자동차가 전시될 부스를 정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괜찮아? 괜찮니? 자, 이거는 하나를 정해주면 돼. 자, A부터 정하시면 돼요, 여러분들. 자, A가 3번에 올 수 있나, 4, 5번에 올 수 있나 한번 보세요. 이 같은 라인이잖아. 이해됐어? 만약에 A가 여기 와. 그럼 B는 어디 와야 돼? 무조건 6번에 와야지. B가 여기 있으면 이 출입구랑 거리가 같다라고 치는 겁니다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B는 몇 번에 올 수, 5번에 올 수 있어, 없어? 없죠. 그러면 C는 B보다 뒤에 있어야 되잖아. 전시할 데가 있어, 없어? 없네요. 그렇다는 얘기는 A가 3에 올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어요. 그럼 A가 1번에 있는 경우, 2번, 4번에 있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겠네. Understand? 무슨 말인지? 자, 그럼 상황을 나눠주세요. A가 1일 때. 이게 경우의 수가 더 많겠지, 맞지? 자, 그 다음에 B를 선택해주세요. 자, 상황을 다 이런 상황 나눠주는 거야. 그 다음에 A가 2에 왔을 때, 괜찮아? 2 또는 뭐 4 같이 해도 되지 않을까요? 맞죠? 네, 근데 2에 왔을 때랑 4에 왔을 때랑 다르니까 그냥 나눠주세요, 이것도. A가 4에 있을 때. 괜찮습니까? 자, A가 2에 있을 때, 4에 있을 때부터 먼저 계산할게요. 이게 더 쉽거든. 왜? 뒤에 자리가 몇 개 없으니까 경우의 수 계산하는 게 더 쉬울 거 아니야. 맞습니까? 자, 봅시다. 아이고. 자, A가 여기 있어요. 2에 있어요. 그럼 B가 올 수 있는 데가 몇 개 있습니까? 두 개예요. 6은 못 와요. B가 6에 있는 순간 C가 있을 때가 있어, 없어? 없어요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2 곱하기 2. 맞아? 괜찮아? 자, B가 만약에 여기 왔어. 그럼 C가 올 수 있는 데는 6 하나밖에. B가 여기 와도 C가 올 수 있는 거는 자, 이렇게 돼서 몇 개의 경우의 수입니까? 두 가지. 좋아요. 자, A가 여기 왔어요. 괜찮습니까? 그럼 B가 올 수 있는 거 몇 가지? 얘도 마찬가지. 이렇게 되겠네. 쉽지? 자, 이게 문제죠. 맨 앞에 있는 게. 맞지? 자, A가 여기 왔어요, 이번에는. 자, B가 올 수 있는 것. 이것도 상황을 나눠줘야 됩니다. B가 1이 2나 4에 있을 때, 그럼 C의 경우의 수가 늘어나잖아. 이해됐어요? 그럼 B가 여기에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? 이 줄에 있는 경우의 수 두 가지. 그럼 2 곱하기 B가 만약에 이 줄에 있었어. 맞지? 그럼 C가 있을 수 있는 경우의 수 세 가지. 그래서 몇 가지? 여섯 가지. 이렇게 나눠야 돼. 이게 어려운 거야, 니네가. 네. 그 다음에 이제 B가 이 줄에 있는 경우 몇 가지? 두 가지. 그 다음에 C는 한 가지. 그래서 몇 가지? 그럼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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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다 더하면 되니까, 잠깐만.
근데 DF
아씨, DF가 있구나. 아씨. 자동차 3개밖에 없는 줄 알았다. 아씨. 문제 잘못 6대의 자동차가 있지, 맞지? 자, 근데 DF는 얘들아, 조건에 만족하지 않아도 되지, 맞지? 네, 일단 이렇게 A, B, C만 배치하면 됩니다. 이렇게 배치했어요. 그 다음에가 문제야. 그 다음에 이렇게 배치했어. 그 다음에 DF는 남는 거에 아무거나 들어가도 되지, 맞지? 그럼 DF를 남는 세 자리에 배치하는 경우에서 몇 가지입니까? 6가지. 그래서 얘 이렇게 해줘야죠. 이 6 나왔지, 맞지? A, B, C 배치한 거야. 6 곱하기 6 하면 몇 가지입니까? 36가지. 자, 2 곱하기 6 하면 몇 가지? 12. 자, 이것도 2 곱하기 6 하면 얼마? 12. 얘도 2 곱하기 6 하면 얼마? 12. 얘네들을 다 더해주시면 되겠다. 자, 그러면 36, 72가 정답이 되겠다. 이해됐습니까? 예, DF만 나머지 자리에 배치하는 거 6만 곱해주면 돼요. 각각에다. 알겠어요?